북녘 하늘 아래 검은 숲과 차가운 바람만이 영원할 것 같았던 땅 숙신. 그들은 굳건한 갑오처럼 험준한 산악 지형에 뿌리내리고 매서운 활시위처럼 고구려의 북방을 끊임없이 위협하는 존재였다. 고구려의 젊은 태왕, 담덕, 훗날의 광개토대왕의 눈빛은 북녘 하늘처럼 깊고 푸르렀다. 그는 선대부터 이어져온 숙신의 잦은 약탈과 횡포를 묵과할 수 없었다. 고구려의 백성들은 그들의 날카로운 화살과 예측 불가능한 습격에 떨고 있었다. 드넓은 고구려의 땅에 오직 북쪽만이 검은 그림자 드리워진 듯 불안했다. 숙신은 북방의 가시와 같습니다. 뽑아내지 않고서는 영원히 우리를 괴롭힐 것입니다. 대신들의 신중한 반대에도 불구하고 담덕의 결심은 굳건했다. 그는 단순히 숙신의 약탈을 막는 것을 넘어 그들의 힘을 꺾고 고구려의 북방을 영원히 안정시키고자 했다. 그의 가슴 속에는 드넓은 영토를 향한 웅대한 꿈과 백성을 편안하게 다스리고자 하는 뜨거운 열망이 불타고 있었다. 398년 가을, 단풍이 붉게 물들 무렵 담덕은 친히 군사를 이끌고 북으로 향했다. 고구려의 정예 기마병들은 굳건한 대열을 이루며 험준한 산길을 따라 나아갔다. 그들의 깃발은 바람에 휘날리며 마치 붉은 용의 비늘처럼 빛났다. 숙신의 땅에 다다른 고구려군은 그들의 예측과는 다른 풍경에 잠시 멈칫했다. 빽빽한 숲은 마치 거대한 미로와 같았고 곳곳에는 숙신 전사들의 매복이 숨겨져 있을 것만 같았다. 그러나 담덕은 조금의 망설임도 없이 진군을 명했다. 그의 용맹함은 병사들의 심장에 뜨거운 불을 지폈다. 숙신족은 숲을 이용한 게릴라 전술로 맞섰다. 날카로운 화살이 숲속에서 쉴 새 없이 날아왔고 예측 불가능한 습격이 고구려군을 괴롭혔다. 하지만 고구려군은 흔들리지 않았다. 담덕의 지휘 아래 그들은 촘촘한 방어진을 구축하며 숲을 헤쳐나갔고 숙신 전사들을 하나씩 섬멸해 나갔다. 결정적인 순간은 밤에 찾아왔다. 짙은 어둠 속에서 숙신족은 기습을 감행했지만 이미 그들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있던 고구려군은 매복을 통해 역으로 그들을 포위했다. 칼날이 부딪히는 섬광, 용맹한 고함, 그리고 쓰러져가는 숙신 전사들의 신음만이 어둠을 갈랐다. 마침내 숙신의 수장이 담덕 앞에 무릎 꿇었다.
그의 얼굴에는 패배감과 함께 고구려의 위용에 대한 경외감이 서려 있었다. 탐덕은 승리에 도취되지 않았다. 그는 숙신족에게 지나친 보복 대신 고구려에 복속하여 평화롭게 살아갈 것을 명했다. 이 승리를 통해 고구려는 북방의 굳건한 위협을 제거하고 더욱 넓은 땅을 확보하게 되었다. 탐덕의 용맹과 지략은 숙신의 검은 땅에 고구려의 깃발을 꽂았고 그의 이름은 북녘 땅에 영원히 기억될 용맹한 정복군의 군주 광개토대왕으로 역사 속에 빛나게 되었다. 어떠셨나요? 좀 더 극적인 부분을 원하시면 말씀해 주세요.